네. 음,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그 군자의 바른 몸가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은 이제 발 모양은 무겁게 하고 손 모양은 공손하게 하고 또 눈 모양은 단정하게 하고 입 모양은 그친 듯이 하라 그랬죠? 음, 오늘은 성용필정하고 두용필직하며, 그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성용필정하며 두용필직하며, 그죠? 자, 보겠습니다. 성용필정하며 두용필직하며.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까요? 성용필정하며 두용필직하며. 목소리는 반드시 고요하게 하며 머리 모양은 반드시 곧게 해라. 음. 자, 이, 이 대목에서 아, 저희 부모님은 그러셨어요. 저희 아버지는 저희, 저희 아버지께서 뛰시, 뛰시는 걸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아무리 급한 일이 있어도 빠른 걸음으로 걸으시는 거는 봤어도 뛰는 것을 전 평생, 지금 연세가 구십구 세라고 말씀드렸죠? 아, 그신데 단 한 번도 전 뛰는 걸 못 봤어요. 말씀이 빠른 것도 보지를 못했어요. 늘 천천히. 그치? 음. 아, 아마 여기다 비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소리는 반드시 고요하게 해라. 탁 톤이 솔톤, 솔톤 높아요. <laughs> 그 이하로 늘 그러셨던 것 같아요. 도레미파 미까지. 음. 미, 도레미, 파, 솔 하면 높지요. 솔 아니고 도레미, 파까지 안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목소리는 고요하게 하고 화가 나셔도 침착하고 분노해도 침착하시고 늘 그러셨어요. 그래서 음, 아주 정말 이렇게 누구를 가장 존경하냐? 그러면 아, 아버지를, 아버지 모습이 그냥 떠오르죠. 음, 그 머리 모양은 늘 바르게 해야 돼요. 그렇죠? 이 목소리가, 목소리 부분에서는 이제 아, 이게 담을 넘어가면 안 된다 그러잖아요. 목소리가 담을 넘어갈 정도면 톤이 얼마가 돼야 돼요? 도레미파솔 넘어가야 되죠. 아, 그러려면 자기 감정 관리가 안 된다는 거고, 분노 이런 그런 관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자기 수양이 전혀 안 되고 있어. 자기를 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를 이성적으로 관리하지 못하는 거죠. 음. 그래서 목소리가 크다고 해서 이기는 것 같지만 오히려 대단한 어, 손실이 크다. 음. 자, 그 머리 모양은 반드시 곧게 해라. 바르게 해라. 바르게 해야지 머리를 어, 기우뚱하게 한다거나 또 음, 어, 이게 치우치거나 뭐 그러면 안 되겠죠. 머리 모양은 바른 것을 생각해야 되고, 그렇죠? 음, 늘 반듯한 것을 생각해야 돼요. 음. 자, 낱글자 한번 보겠습니다. 소리성, 모양용, 반드시 필, 고요할 정, 네, 머리두, 모양용, 반드시 필, 고들직. 그죠? 소리는, 소리 모양은 반드시 고요하게 하고 머리 모양은 반드시 곧게 해라. 예, 음, 자, 다음 보겠습니다. 기용필숙하니, 어, 기용필숙하며 입용필덕하며. 한 번 더. 기용필숙하며 입용필덕하며. 좀 어색해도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기용필숙하며 입용필덕하며. 기의 모양, 숨소리죠. 숨소리는 반드시 엄숙하게 하고 서 있는 모양은 반드시 덕스럽게 하며. 이게 군자의 모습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기의 기, 기는 뭐예요? 숨소리, 아, 내 기운. 이것을 엄숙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음, 이게, 이게 뛰지 않는 게 뭐예요? 군자가 뛰지 않는다. 선비가 뛰지 않는다. 이거는 뭐예요? 뛰면은 헐레벌떡 하게 되잖아요. 숨이 고, 이게 에, 가쁘죠. 고르지 않죠. 그래서 늘 빠른 걸음으로 걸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항상 어, 이런 기를, 기를 엄숙하게 하려고 보니까 본인이 화가 나거나 이러면 내면에서 한번 탁 자기를 이렇게 그 다스렸던 것 같다. 다스리시죠. 자식 키우는데 분노하지 않을 일이 왜 없겠어요. 분노할 일이 많죠. 화나는 일이 얼마나 많아요. 속상하고, 예, 자식이 내 맘 같지 않을 때가 많을 텐데도 부모님 그렇게 화내시는 걸 제가 못 봤습니다. 물론 이제 종아리를 맞은 기억은 있어요. 그럴 때도 어, 그렇게 막 목소리를 높여서 화를 내지는 않았어요. 눈으로 혼내셨던 것 같아요. 예. 음, 기용 필수. 그래서 숨소리는 항상 가지런하게, 무슨, 그러니까 그 헐레벌떡 하지 않는 것도 이렇게 중요하고, 음, 숨을 거칠게 쉬는 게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튼 뭐 그런 거, 어, 아무튼 잘 다스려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위에 소리 쪽에서는 또 이제 너무, 음, 그 뭐라 그럴까, 목소리를 내는데 이게 그 쓸데없는 소리 내는 경우가 있어요. 음, 뭐지, 뭐 이렇게 트림을 한다든가 말이죠. 목소리에서 뭐 이렇게 잡소리, 듣기에 좋지 않은 그런 소리들을 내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뭐 헛기침을 한다든가, 또 이제 뭐 그 쓸데없이 좀 뭐 약간 좀 <laughs> 음, 그런 소리를 내는 경우도 있어요. 구, 어, 구역질 비슷한 소리가 나게 아주 좋지 않죠. 그냥 봐도. 음. 아, 그리고 서 있을 때는 그래서 기 모양은 엄숙하게 하고 서 있는 모양은 덕스럽게 하고 반듯하게, 반듯하게 서 있어야 돼요. 반듯하게 서 있어야지. 끼우뚱하게 서 있다거나 다리를 흔들면서 서 있다거나, 음? 또 이러면 좀 우리가 보기에도 되게 불량해 보이잖아요. 불량해 보인다는 건 소인의 반대로 가겠죠. 저기 군자의 반대죠. 소인 쪽으로 가는 거죠. 네, 늘 자기 몸매를 가지런하게 네, 다스릴 수 있어야 돼. 그게 처음에는 힘들어도, 처음에는 좀, 하, 뭐 이거, 하, 뭐 이것도 해야 되죠. 힘든 것 같지만 딱 처음에 이제 습관이 되면요, 그 아주 편안하고 좋아요. 편안하고 사람도 단정해 보이고, 아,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 음, 한번 해보세요. 이게 뭐 낱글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운기, 모양용, 반드시 필, 어, 엄숙할 숙, 음, 어, 설립, 모양용, 반드시 필, 덕, 덕. 네. 기의 모양은 엄숙하게 하고 서 있는 모양은 덕스럽게 하라. 다음 거요. 세경필장하니 시왈구용이니라. 세경필장이니 시왈구용이니라. 한 번 더. 세경필장이니 시왈구용이니라. 얼굴색은 반드시 씩씩하게 해야 된다. 장엄하게 해야 된다. 그런 거죠. 이것을 일러 구용이라고 하느니라. 그랬어요. 낱글자 보겠습니다. 얼굴색, 낯색, 모양용, 반드시 필, 씩씩할 장, 장엄할 장, 이시, 말할 왈, 아홉구, 모양용. 그렇죠? 얼굴색은, 얼굴 모양은 반드시 씩씩하고 당당하고 장엄하게 해야 되고, 그렇죠? 해야 되니 이것을 말하여 아홉 가지 바른 몸가짐이라고 한다. 그렇죠? 음, 이것은 이제 계몽편에도 나오고 경몽요결에도 나옵니다. 음, 그 율곡이 쓴, 예, 그, 그 군자가 지켜야 될 아홉 가지 아, 바른 몸가짐이겠죠. 다음은 아, 군자가 지켜야 될 바른 생각이에요. 마음가짐이죠. 요건 이제 논어, 그 논어, 논어의 그 계시편에 나오는 구절이에요. 여기 지금 사자소학에서 따다 놨는데 그만큼 기본적으로 중요하다는 얘기죠. 군자가 지켜야 될 기본 수양법이에요. 수양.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필사명하며 청필사총하며. 시필사명하며 청필사총하며. 한 번 더. 시필사명하며 청필사총하며. 볼 때는 반드시 밝게 보기를 생각하며 들을 때는 반드시 기밝게 들을 것을 생각하며. 그랬죠? 어, 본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죠. 예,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진리, 진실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렇죠? 밝게 볼 줄 아는 그런, 그런 생각이 필요한 거죠.
음, 보려고 생각해야 된다. 볼 때는 밝게 볼 것을 생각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또 들을 때는 반드시 귀 밝게 들을 것을 생각해야 된다. 귀에 들리는 대로 그냥 그대로 들으면 안 되죠. 그 속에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되겠죠. 음. 그 진실이 무엇인가? 아, 매우 중요합니다. 낱글자 보겠습니다. 볼시, 반드시 필, 생각할 사, 밝을 명, 들을 청, 반드시 필, 생각할 사, 귀 밝을 총. 우리가 총명하다고 하죠? 총명이네요. 그렇죠? 총명. 아, 참, 잘, 말귀를 잘 알아듣는 사람 보고 우리가 총명하다고 말하잖아요. 바로 요, 이 글이에요. 음, 보는 것을 바로 보고, 반듯하게 보고, 들을 것을 아, 제대로 알아듣는 거예요. 아, 뭐처럼 얘기하면은 <laughs> 찰떡처럼 알아듣는다고 얘기하잖아요. 음, 무엇이든 이렇게 밝게 아, 보는 지혜가 있어야 되겠죠. 어, 그리고 또 이렇게, 아, 이렇게 뭐 고막을 울리는 소리라고 다 그런 소, 그게, 그게 다, 어, 그런 소리가 아니죠. 그, 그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아, 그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다. 내면의 소리를 듣는 게 매우 중요하다. 거기까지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음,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